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 김준입니다. 상대방의 불행은 나의 행복, 상대방의 행복은 나의 불행. 지금 우리나라 정치판이 이렇게 되어 있죠. 어쨌거나. 그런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낭보가 하나 울려 퍼졌습니다. 조국이가 공직선거법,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가 됩니다. 딸이 스스로 학위를 반납했다라고 하는 이 말을 과거에 했었죠. 이게 명백한 거짓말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법 위반이다. 이걸로 지금 검찰에 송치가 되는데요. 조국이는 이제 골치 아픈 선거 하나를, 이렇게 재판 하나를 이렇게 치러야 됩니다. 이 공직선거법 재판은 정말로 정치인들에게는 학을 떼는 그런 재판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딸이 스스로 학위 반납했다. 정유라와는 다르다. 뭐 이런 식인데, 이게 이제 내용을 아는 사람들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조민 스스로 학위 의사 면허 반납했다. 조국 선거법 위반으로 검찰에 지금 수사를 이제 받을 처지에 있습니다. 자, 요 이야기를 먼저 전하고요. 민주당이 지금 조국 혁신당하고 전라도에서 붙었죠. 정말 대가리 깨지게 지금 붙고 있는데, 조국 혁신당의 장현 후보를 고발했다. 이전 투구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여기서 말이죠. 전라도 주도권을 쥐기 위한 그야말로 쟁투인데, 이재명은 이재명으로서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조국도 여기서 어느 정도 살아나야 자신의 이제 정치적 미래가 있다고 보고 여기 올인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재판은 재판이고 이겨놓고 보자 이거죠. 혹여라도 재판에서 대법원에 가가지고 뭐 결과가 좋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파기환송 같은 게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하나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파기환송이 터지기만 하면은 대선 출마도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파기환송심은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또다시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경우에는 그게 이제 변호사들이 또 뭐 적당하게 또 이렇게 기술을 구사하고 이러면은 질질 늘어집니다. 그리고 파기환송되면은 대체로 형량이 또 이렇게 변동이 오거든요. 경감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극적으로 살아날 가능성도 조금 있다라고 믿고 조국을 이렇게 지지하는 그 이제 조국 빠들은 그걸 지금 염두에 두고 있고 조국 본인도 지금 그걸 노리고 있는 거죠. 이제 거기에 지금 선거법 위반 혐의 이게 새로 하나 또 떡하니 등장을 했습니다. 요건 뉴스를 좀 봐야 되겠죠. 자, 어쨌거나 조국은 이걸로 스트레스 좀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4.10 총선을 앞두고 딸 조민의 의사면허 반납과 관련한 허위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다.
서울 남대문 경찰서가 쭉 이걸 이제 맡아서 조사를 하다가 조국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송치했습니다. 송치한 날은 25일입니다. 하루 뒤에 알려졌어요. 경찰은 지난 3월 27일 총선을 앞두고 조국이 외신 기자회견에서 딸이 국법을 존중하기 때문에 자신의 학위와 의사 면허를 스스로 반납했다고 한 발언이 객관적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했죠. 조국 측은 경찰 수사 과정에서 학위 반납은 입학 취소 처분을 더 이상 다투지 않고 받아들이겠다는 취지로 한 표현이고 법원의 판단을 구할 수 있는 절차가 남아 있었음에도 조민이 스스로 소송을 취하했으므로 조국의 발언이 사실에 부합한다 이런 취지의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만 이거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조민은 2022년 1월 어머니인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의 유죄가 확정된 뒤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과 고려대가 각각 자신의 입학을 취소하자 이에 불복해 소송을 냈었죠. 지난해 4월 1심 재판부에서는 조민에 대한 부산대 의전원 입학 취소가 정당하다 판결했고요. 조민은 같은 해 7월 초심으로 돌아가 원점에서 다시 시작하고자 합니다라며 소송을 모두 취하했었죠. 그래서 조민은 이제 의사 자격 이런 것은 완전히 이제 삭제됐습니다. 소멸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요, 여기 재미있는 뉴스가 하나 나왔죠. 지금 이전 투구가 벌어진 여기죠. 요거 민주당 조국혁신당 장현 후보 고발했다는 사건. 이거 정말 흥미롭지 않습니까? 미국 민주당하고 지금 조국하고 이제 진검승부를 지금 벌이는 것 아닙니까? 조국이가 지금 전라도 가가지고 지금 월세방 얻어놓고 뭐 그거 설치고 있는데요. 근데 심상치가 않다 그래요. 지지율에서 민주당하고 거의 같이 나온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길지 섣불리 예상하기 힘들다 그러는데, 더불어민주당 전라남도당 최정훈 대변인과 박정식 사무처장이 오늘 27일 전남경찰청에 조국혁신당 장현 영광군수 후보에 대한 명예훼손 고발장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둘 간에 서로 그냥 견원지간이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고, 협력하는 것 같아도 서로는, 저들은 동상이몽, 오월동조입니다. 적입니다, 적. 더불어민주당 전라남도당이 장현 조국혁신당 영광군수 후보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민주당 전남도당은 도의회 브리핑룸에서요, 오늘인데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당은 당규를 토대로 절차를 준수해 장세일 영광군수 후보를 공천했음에도 장현 후보는 민주당이 자신을 강제 사퇴시킨 것처럼 주장하고 경선 과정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발언해 민주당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 조국 혁신당의 후보로 나선 이 이제 후보가 이제 원래는 민주당 당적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서 탈당하고 조국이가 딱 이렇게 가로채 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 당적을 갖고 있던 두 사람이 하나는 지금 조국 혁신당으로 변모해가지고 싸우고 있다. 전남도당은 특히 장현 후보가 민주당 30일 민주당 경선 후보자 등록을 하지 않고 심지어 등록 5분 전에 당헌 당규에도 없는 경선 배제 요청서를 이메일로 제출한 이후 9월 3일 본인 의지로 탈당계를 제출해 민주당을 탈당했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4일 방송인 김어준이 진행하는 겸손은 힘들다 뉴스 공장에 출연, 당헌 당규에 따라 진행된 당내 경선 과정에 불공정이 있었다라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발언해 당의 명예를 훼손했다라고 하면서 고발 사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김어준이가 나타났다라는 것도 심상치가 않잖아요. 김어준은 친명이 아니거든요. 이재명을 추켜 세우는 그런 논평, 그런 방송도 많이 해요. 그렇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등에 칼을 꼽는 그런 짓을 많이 했죠. 실제 이제 친문이고요. 친조국이고 친김경수고요. 그 연장선에서 이런 식으로 이 장현 후보를 불러가지고 민주당을 공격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흥미롭습니다. 조국은 어쨌거나 지금 재판 하나가 걸려가지고 1심, 2심에서 징역 2년 나왔는데 지금 대법원 선고 앞두고 있죠. 거기에 또 하나 가장 이런 국회의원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골치 아파하는 공직선거법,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가 됐습니다. 정말 볼만한 상황이 이제 벌어졌네요. 조국 절단 났다, 난리 났다, 이 상황입니다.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